그럼 오늘은 부활절이라고 부릅니다. 부활절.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날 가운데 하나죠. 흔히 이제 교회 기념일 하면 크리스마스를 떠올리는데, 목사님 생각하기에 크리스마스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날이 부활절인 것 같습니다. 부활절이 무슨 날인지는 다들 알 겁니다. 왜냐하면 이름에서 너무 확실하게 내가 무슨 날인지 알려주고 있어요. 부활절 무슨 날인가요? 네, 부활 뭐? 누가? 그렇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 그날이 부활절입니다. 그럼 여러분, 부활이 뭘까요? 부활. 부활이라는 건 어떤 생명을 가진 것이 완전히 죽은 다음에 다시 살아나는 걸 말합니다. 이게 힘이 많이 빠졌다가 다시 힘이 채워지는 걸 부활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건 그냥 휴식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 부활은 그런 게 아닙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다가 깨어나는 것도 부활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뭐 곰이 겨울에 몇 달 동안 겨울잠을 자, 나오지도 않고 화장실도 안 가고 밥도 안 먹고 잠만 자. 그러다가 벌떡 일어난다, 봄에 일어난다고 해서 그걸 곰이 부활했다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건 그냥 겨울잠 잔 겁니다. 부활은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또 여러분 혹시 뭐 그런 영화 봤는지 모르겠는데 쥐라기 파크 뭐 이런 거 보면은 오래전에 죽었다던 공룡의 유전자를 증폭시켜서 새로운 공룡을 만들어냈다. 이걸 공룡이 부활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 전에 있던 것과 지금 만들어낸 이것은 다른 거니까. 새롭게 만들어낸 거지 부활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둘은 다른 거니까요. 이런 것들은 부활과 비슷하지만 부활이 아닙니다. 진짜 부활은 완전히 죽은 다음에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그게 부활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부활이라는 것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생명이라는 거는 한번 사라지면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죠. 한번 사라져버린 생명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현재 과학기술로는 그게 불가능하고 앞으로도 불가능할 겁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영화나 소설 같은 데서는 부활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부활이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이 역사상 이 세계 가운데 딱 한 번 실제로 일어났다는 겁니다. 딱 한 번. 유일하게 그 부활이 일어났다는 거죠. 죽은 것 같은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난 게 아니고 정말로 죽었던 사람이, 완전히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겁니다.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내용이 바로 그 예수님의 부활하신 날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이죠. 자, 오늘 본문 1절을 한번 보면요. 이 일이 언제 일어났대요? 1절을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네. 큐티책을 받았으면 펴! 덮지 말고 피고 있어. 목사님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보고서? 네. 피세요. 자, 언제 일어났대요? 일주일에 첫날, 첫째 날, 이른 새벽에 일어났대요. 일주일의 첫 번째 날, 이른 새벽. 유대인들은요, 여러분, 토요일이 일주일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럼 일주일의 첫째 날은 무슨 요일이겠어요? 일요일, 오늘인 거죠. 일요일에 일요일인 겁니다. 일요일 새벽에, 그러니까 아주 이른 새벽에 몇 명의 여자들이 향료는 뭐냐면 그냥 여러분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걸로 따지면 그냥 아로마 오일 정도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향수나 뭐 그런 거 정도 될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제 이 옛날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에다 이렇게 바르곤 했어요. 미라가 될 때까지 이렇게 오랫동안 냄새 나니까. 이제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신 다음에 예수님의 시신에 그 향료를 바르려고 일요일 새벽 일찍, 아주 일찍 이 여자들이 거기를 무덤을 방문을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무덤이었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셨냐면 바로 이틀 전에 돌아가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른 새벽이래요. 오늘 새벽에 교회 나온 친구 있었죠? 민우 나왔고 또 있나요? 네. 온라인으로. 네, 그래요. 목사님이 오늘 새벽 3시 10분에 일어나가지고 교회로 출근을 했어요. 이제. 네. 그 새벽 3시 10분이 되면 도로에 차가 거의 없습니다. 사람도 없습니다. 버스도 안 다녀. 아무것도 없어. 그냥 쭉 달려서 교회에 왔어요. 근데 오늘 그건 도시니까 그나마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2000년 전에 어느 시골 마을에 해도 뜨지 않은 이른 새벽에 여자 셋이 뭔가를 들고 총총총 걸어가고 있어. 여러분 이걸 옆에서 봤으면 어땠을까요? 왠지 무서웠겠죠. 근데 심지어 이 여자들이 어디로 가고 있냐면 무덤가로 가고 있어. 새벽에 여자 셋이 아무 말 하지 않고 머리에 뭐 이렇게 쓰고 뭔가를 품고 무덤가로 가고, 옆에서 보면 되게 으스스했을 겁니다. 어쩌면 이 세 명도 조금 무서웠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죠. 근데 이거는 약간 우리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묘지는 보통 어딨냐면 도시 밖에, 그죠? 산 같은데 이런 데 있어요. 외곽에. 그리고 무덤들만 이렇게 쭉 잔뜩 이렇게 막 잔뜩 있어요. 근처에 사람 안 살잖아요. 근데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덤을 그렇게 멀리 만들지 않았어요. 사람 사는 가까운 곳에 만들었어요. 그리고 사람이 사는 곳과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고 아마 이때는 예루살렘에서 매우 가까운 어떤 지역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무슨 으스스한 막 밤에 안개 끼고 막 산속으로 걸어가고 막 그런 느낌은 아닌 거죠.
정확한 장소는 알 수가 없지만 아마 1시간 안쪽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여자들이 가지고 있던 걱정이 있었어요. 이 걱정이 뭐냐면 무덤가에 어떻게 새벽에 무서워서 그 걱정이 아니고 다른 걱정이 있었어요. 뭐냐? 이 무덤 앞에 있는 큰 돌을 누가 치워줄까라는 걱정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시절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자연이 만들어졌거나 아니면 인공적으로 만들어둔 동굴에 넣어두었어요, 시신을. 시신이 뭐 자연적으로 동굴이 만들어진 데 있으면 거기다가 넣기도 하고, 아니면 그런 게 없으면 돈 좀 많은 사람들은 사람 시켜가지고 바위를 막 파. 그래서 일부러 동굴을 만들어요. 사람의 시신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그리고 거기다가 사람 시신을 놓아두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시신을 거기다 놓아두고 그냥 가버리면 이거 들짐승들이 와서 막 뜯어먹을 수도 있고 막 사람들이 올 수도 들어가 맞던 대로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큰 돌로 입구를 막아두었다는 거죠. 이 세 명의 여인들은, 여자들은 그걸 걱정했습니다. 예수님 몸에 향유를 발라야 되는데 혹 그게 너무 무거워서 우리 셋이 힘을 합쳐도 이거 밀지 못하면 어떻게 할까? 아마 그 걱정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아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예수님의 무덤 앞에까지 딱 왔는데 무덤에 딱 도착해 보니까 이미 그 큰 돌이 치워져 있었던 거예요. 무덤에 들어가 보니까. 이것도 우리나라식 무덤 생각하면 이상한 거죠. 우리나라 무덤은 땅 파고서 이렇게 흙 쌓아놓는 게 우리나라 무덤이니까 무덤에 들어가는 거는 좀 이상하잖아요, 느낌이. 근데 이 동네 무덤은 동굴로 만들었으니까 무덤에 들어가는 게 자연스럽게 가능한 거죠. 그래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 있어야 될 자리가 비어 있었다는 거예요. 여자들이 깜짝 놀랐죠. 그때 빛나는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 사람이 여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오늘 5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목사님하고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벌써 큐티책도 덮었어. 자, 다시 펴. 다시 피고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하면서 얼굴을 땅 아래로 숙였습니다. 그 사람들이 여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느냐? 어찌하여 살아있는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느냐? 빛나는 옷을 입은 사람들이, 천사들이 와서 했던 말이 바로 이거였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사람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은 이미 살아나셨는데 왜 그분이 여전히 죽은 것처럼 무덤 속에서 예수님을 찾고 있느냐는 그런 이야기. 왜냐하면 무덤은 죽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니까. 천사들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6절과 7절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전에 하셨던 말씀이 기억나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미 자신은 부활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처럼 이미 부활하셨습니다. 이 천사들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천사들이 말했던 것처럼 이미 이 사람들은, 이 여자들은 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얘들아, 내가 여러분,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이제 그 예루살렘의 권력자들한테 잡혀가지고 막 맞고 괴롭힘을 당하다가 결국 처형될 겁니다. 근데 처형되고 끝나는 게 아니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겁니다. 라고 이 얘기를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여러 번 하셨어요. 성경에 나온 것만 최소한 3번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온 것만 얘기하시지 않았겠죠. 제자들한테 아마 틈만 나면 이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특히 마지막 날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여러분, 내가 이제 곧 고문 잡혀서 고문 받고 죽을 텐데 그게 끝이 아니고 좀 있으면 살아날 겁니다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다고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 옆에 들어 있었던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이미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제자들 중 누구도 예수님이 부활할 거라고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셨는데 마치 우리들 같죠. 목사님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다음 주 되면 기억이 하나도 안 나잖아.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나 봐요. 예수님의 정말로 죽으셨는데, 아 그래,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로 죽으셨구나, 이제 3일 후면 다시 살아나시겠지, 요 생각을 떠올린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다 잊어버렸어요. 그 중요한 말씀을. 왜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실 거라는 이 말씀을 잊어버렸을까요? 어쩌면 잘못 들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불가능하죠. 이런 일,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 들은 거다. 어쩌면 이 말씀은 진짜로 뭐 다시 살아날 거란 이야기가 아니고 뭔가 다른 뜻이 있는 걸지 않을까? 뭔가 상징적인 말씀은 아닐까? 아마 그런 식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일어날 수 없을 거라고. 어쩌면 정말로 그냥 잊어버리는 걸 수도 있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효진이 기억하고 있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 예수님이 부활하신 유일한 분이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자기도 모르게 그냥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것을 잊어버린다는 건 그냥 말씀을 잊어버리는 게 아니고 훨씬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잊어버린 제자들, 이 여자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두려워했어요. 매우 두려워했어요. 예수님을 죽였던 그 사람들이 자기들도 죽이지 않을까, 자기들도 잡아다 감옥에 가두진 않을까, 이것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한동안 숨어 지내기까지 했습니다. 문 잠그고서 누가 문 두드려도 문 열어주지도 않고, 나 없는 것처럼 그렇게 숨어 지냈습니다. 그 정도로 두려워했다는 거죠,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일요일 아침에도 제자들은 그 사실을 기억하지 못한 채 숨어서 벌벌 떨고 있었다는 거예요. 누가 문이라도 두드리면 막 깜짝 놀라는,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우리도 많은 것들을 두려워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시험 성적 받지 못하면 세상이 끝난 것처럼 걱정하게 됩니다. 광고 속에 나오는 것처럼 비싼 차를 타고 다니고 비싼 아파트에 살고 그렇게 못하면 인생 실패한 거라는 두려움에 쫓기게 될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행복할 수가 없어요. 영원히 뭔가를 쫓기며 다니면서, 영원히 무엇인가를 두려워하면서 걱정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불안해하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왜? 그것들을 다 얻을 수 없거든. 이 세상이 말하는 것에 호까닥 넘어가 버려가지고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안 됐네, 저것도 해야 되는데 안 됐네 하면서 늘 그런 원망과 불평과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건요, 죽음조차 예수님을 이기지 못했다는 거예요. 죽음도 예수님을 어떻게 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세상의 그 어떤 힘도 예수님을 이길 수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은. 그런 예수님이 살아서 우리 편이 되신다는 걸 믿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시험 성적이 조금 좋지 못해도, 돈 많이 벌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그것들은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하니까. 그것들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한다고요. 우리가 부활을 기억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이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 편이 되어주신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 쓸데없는 일을 가지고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모르는 사람, 부활을 기억하지 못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엉뚱한 자리에서 예수님을 찾으려고 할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에 나온 여자들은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자리에 가서 그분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으려고 했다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지 않는 사람은 당연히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자리에서 그분을 찾으려고 할 테니까. 그럼 예수님이 계시는 자리는 어디일까요? 살아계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은 2000년 전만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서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 살아계신 예수님에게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시니까. 그분이 살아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분에게 말을 걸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지 않고서 어떻게 기도할 수 있어요? 2000년 전에 죽은 사람한테 기도해서 뭐 할 거예요? 근데 그분이 지금 살아서 우리 옆에서 우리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믿으면 그분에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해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분이 하신 말씀, 성경을 사랑하고 읽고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은 단순히 오래전 기록된 낡은 책이 아니라 지금 살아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기록된 겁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책은 그런 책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라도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게 되는 거죠. 우리 가운데 그런 게 없다면 우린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지 않는 걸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만큼 실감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서 우리 곁에 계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기도하지 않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목사님 이런 거 잘 안 하지만 오늘 한번 해봅시다. 우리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너무 약한데? 예, 부활이 그냥 뭐 부활하셨네요, 뭐 이런 수준인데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좋은 말씀 가르치시다가 오래전에 죽은 여러 좋은 선생님들과는 차원이 다른 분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에게서 그냥 그렇게 좋은 말, 마음 편안하게 하는 말을 들으려고 합니다. 안 믿는 것보단 낫지, 그냥 교회 가면 마음 편안해지잖아, 뭐 이런 생각으로 예배에 나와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살아나셨어요. 인류 역사상, 아니 이 세계의 역사상 유일하게 다시 부활하신 분입니다. 역사상 단 한 번 실제로 부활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죽음도 예수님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이 세상의 어떤 힘도 예수님보다 강하지 못합니다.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의 예수님이 되어주셨다고요. 우리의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르게 믿을 때 우리에게 있는 두려움이 조금씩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염려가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대로 믿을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어야 기도도 할 수 있고 말씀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억지로 하는 건 너무 힘듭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믿어지지 않는데 그분에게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거, 이건 정말로 힘듭니다. 안 되는 건 아닌데 가능은 한데 정말로 힘들어요. 어지간해서 안 돼.
하지만 예수님이 살아서 우리 곁에 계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기도할 수 있고 말씀을 보게 되는 거죠. 그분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우리가 그분에게 하고 싶은 말을 드리는 것이 기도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살아서 우리 곁에 계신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번 한 주 특별히, 물론 맨날 기억해야 되지만 특별히 이번 한 주는 그 생각을 조금 더 반복적으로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번 한 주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생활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등부 그런 중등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